네, 좀 급히 구독자분들께 전달사항이 있었고 영상인데 제가 지난주에도 아반티스 영상 찍으면서 뭐라 그랬죠? 차트가 조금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재단이 조금 개입이 들어온 것 같네요 라고 말씀드렸잖아. 자, 그거 아니에요. 자, 그거 아니고 잘 들으세요. 아반티스 얘네들 바이백 들어갈 겁니다. 자, 바이백 들어갈 거고 이번에 그 모든 물량을 통째로 소각시켜 버릴 거야. 자, 이 뜻이 뭐죠? 강제로 재단이 개입을 해서 시세를 억지로 끌어올리는 작업을 buyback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 시기에 가장 많은 코인 졸부들이 태어나는 반면에 반면에 가장 많은 리스크를 또 안고 있다는 거. 자, 이건 당연한 건데, 자, 여러분들이 어떤 호재를 맞이했을 때 여러분들이 갔다가 매수부터 때려박잖아요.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먹잇감 됩니다. 얘네 바보 아니에요. 자, 얘도 들어갈 자리가 있고요. 들어갈 날짜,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 반드시 필이 나와야만 하는 이 자리라는 게 존재를 해. 자, 여러분들이 최소한 운영을 하시더라도 이 윗구간 안에서 운영을 하셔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 정확히 어떤 식이냐? 딱 그 초입부에 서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시드 싸움이 아니야. 돈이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니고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대응을 하냐, 딱 이 두 가지 가지고 판가름이 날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는 공평하게 기회를 드릴 겁니다. 자, 보세요. 바이백 소각이 뭔지, 자, 이 개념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데 한번 보고 가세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도 한번 더 좀 체크를 해보시고 간단하게, 자, 재단이 buyback은요, 재단이 직접 토큰을 매입을 합니다. 자사주 매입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당연히 시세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지. 근데 이게 끝이 아니고 얘네가 사들인 물량을 다시 던져버리면 어, 떡락하는 거 아니야? 라고 우리 입장에 의심을 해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어, 근데 얘네가 어떤 카드를 꺼내냐? 오케이, 그 모든 물량을 소각시켜버릴게. 없애버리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됐죠? 소각을 시켰어요. 예를 들어 유통량이 열 개였던 코인 중에 다섯 개를 없앴다 칩시다. 다섯 개가 됐지. 자, 희소가치가 올라간다고. 그럼 가격이 자석마냥 따라 붙습니다. 자석마냥. 자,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러냐? 필연적인 가격 상승 압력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냥 그렇다면 중요한 거, 왜 아반티스는 buyback을 선택하였는가? 자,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들. 자, 과거에 buyback을 했던 종목들을 보면 공통점이 딱 있어요. 자, 어떠한 대, 어, 큰 호재거리를 발표, 어떠한 프로젝트를 발표하기 전에 모든 사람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작업입니다. 첫 번째, 야, 아반티스 뭐야? 자, 이거 뭐야? 라고 할 때 발표를 하게 되면은 그냥 하는 것보다 화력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화력 자체가. 자, 그러면 이게 뭔 뜻입니까? 얘네 입장에서 이게 광고비라니까요. buyback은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광고를 했다는 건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발표할 프로젝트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울지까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잘 생각하세요. 지금 어, buyback은 시작에 불과할 거고요. 이 다음 이 매수건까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근데 방법이 진짜 간단합니다. 방법이 진짜 간단해. 딱 이거 하나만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이 진입이에요. 진입하고 나서는 뭐라고? 들어갈 자리 나올 자리 있다라니까. 자, 이건 쉬워요. 근데 이게 개개인이 다 달라.
개개인이 다 다른 상황입니다. 자, 저도 이거 야 이거 체크하세요라고 하고 싶은데 이거 그냥 말했다가는 저번처럼 저 어떻게 돼도 또 채널에 문제 생깁니다. 자, 그래서 어, 나 아반티스 가지고 있는데 어, 나도 좀 관심 있어. 바이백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알려드릴게요. 자, 코인이란 게 결국 사고팔고 아닙니까? 자, 잘 보십시오. 자, 상황이 상황인지라 어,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이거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대신에 여러분들 아반티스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반티스에 대한 질문만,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좀 배제해 주시고, 자, 무조건 이분들 바이백 소각 이슈에 대해서만 답변해 드릴 건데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일 번 딱 하나만 보내주세요. 어, 간단하죠? 혹은 나는 번호를 외울 상황이 안 되라고 하신 분들 제 댓글에다가 문자 보내기 링크 하나 달아둘게요. 자, 이것만 클릭해도 저한테 그대로 문자 오게 세팅해 놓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전 이거 보고 진짜로 소름이 좀 돋았으면 좋겠어. 소름이. 어, 머리가 띵했으면 좋겠어. 아, 코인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아, 얘 말대로 이거 체크 안 했다가는 내가 먹잇감이 될 뻔했구나. 와, 얘랑 나랑 이게 완전히 다-, 이거 느끼시라고 여러분들. 이게 진짜 중요한 거라니까 여러분들. 이번뿐만 아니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코인을 하시면서 이것만 알고 계시잖아요. 써먹을 때가 무궁무진합니다. 응용해 먹을 때가 진짜 많아요. 코인이라는 게 기본적인 룰과 사이클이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자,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아반티스 재단이 직접 개입을 할 겁니다. 어, 과거에 봤던 반등 수준으로는 멈추지 않아요. 바이백 소각은 반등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폭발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거겠죠. 그죠, 여러분들? 어, 근데 항상 보면요, 미리 준비하신 분들은 어떻게든 그 결과값이 어, 좋게 나올 수밖에 없어. 물론 개개인의 미세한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어떻게든 좋게 나온다는 거. 근데 제 영상 보시고 그냥 넘기신 분들, 자, 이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어, 여러분이 아니어도 이 이벤트는 순조롭게 진행이 될 거예요. 왜? 재단 측에서 직접 진행하는 거니까. 근데 아셔야 될 게 이 코인판에서요, 여러분들 모든 사람이 수혜자가 될 수는 없다라는 거. 누군가는 이 먹잇감이 되어줘야 된다라는 거. 근데 확실한 거 하나, 제 구독자 안에서 먹잇감이 나왔다? 그럼 말도 안 되는 거고, 제 구독자 안에서 가장 많은 이번 아반티스 바이백의 수혜자가 나올 거라고 제가 장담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최소한의 안전장치 다 걸고 들어가니까. 그죠? 어, 여러분들이 맞이하고 있는 바이백 소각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뼈저리게 느끼셔야 된다고. 자, 보시면은 과거에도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바이백 이름부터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자, 실제 자료들을 그대로 추출한 내용들입니다. 자, 굉장히 많은 바이백과 소각 이슈들이 기존에도 있었다라는 거. 자, 재단이 대규모 소각을 발표를 하잖아요. 어, 그럼 단기간에 거래량이 팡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최소한 그리고 바이백을 하는 재단들이 있죠. 자, 이러한 재단들은 최소한의 양심은 있는 거고, 자, 홀더에 대한 의견을 무시하지 않았다라는 건 증거 자료예요. 자, 그러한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된다라는 다시 한번 필터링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으며, 지금 눈앞에 있는 바이백 소각 이 시기가 판도가 바뀌면서 흔히 말하는 어떤 게 태어나죠? 자, 코인 졸부가 태어난 시기가 이 바이백 소각 시기예요. 자, 정확히 이 시기입니다. 그때를 잘 준비한 사람들은 인생이 바뀌고요, 여러분들. 자, 준비를 못한 사람들은 아쉽지만 도태될 뿐이란 거. 자, 정확히 지금 딱 그 초입 시기에 놓여져 있는 상태라고 여러분들이 딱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니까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야. 자, 실제 재단 측 자료 제가 첨부를 해드릴게요. 보세요. 자, 좀 모자이크 가릴 건 좀 가렸는데, 제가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요, 다 단순한 소각만 준비한 게 아니고 대형 거래소와 어떤 게 있죠? 협력설 어, 흘러나오고 있고, 실제 특정 거래소하고 지갑으로 코인이 대량으로 이동하는 것까지 실제로 포착이 되었다는 겁니다. 어, 자, 거기에 관련된 서류들인 거고, 이게 여러분들이 볼 땐 단순한 이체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라니까요, 이게. 자, 지금 어느 지점, 자, 어떠한 지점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과거에 거래량이 폭발했던 패턴과 동일하다는, 자, 정확히 이 시점인 거고, 이거 우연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부에서는 뭔가 계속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런 장에서 여러분들이 제일로 무서운 게 뭔지 압니까? 자, 무조건 심리전. 자, 심리전이 가장 무서운 건데, 조금만 흔들었다가 뭐에 패닉 셀 그대로 옵니다. 자, 그 순간 여러분들 기회 놓치는 거고, 반대로 끝까지 버틴 사람들은 엄청난 결과값이 나오는 거고, 자, 재단이 개입을 하는 순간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다라고요. 자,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습니다. 문제는 누가 버티고 누가 안 버티냐의 차이를 가르는 거지. 근데 이번 시나리오도 마찬가지라고요. 자, 또 한 가지 지금 시장에서 흘러나온 얘기가 또 뭡니까? 뭐 글로벌 기업과 파트너십까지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요. 이게 만약에 진짜 사실이라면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이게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야. 장기적 상승 구조를 띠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바이백 소각했으면은 공급 줄고 수요 늘어나고 네트워크 영향까지 커진다면은 얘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얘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솔직히 지금 가격대 있잖아요, 여러분. 어, 나중에 보면 바닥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이 단기적 조정은 당연히 있을 거예요. 자, 어떻게 이게 이렇게만 올라? 자, 단기적 조정을 가면서 올라가겠지. 그죠? 그때 여러분들이 그냥 흔들려 버리시면요, 손실로 가는 거야. 이게 손실로.
그죠? 자, 이번 게임은 여러분들 무조건 버티는 게, 미리 준비하는 게 맞습니다. 자, 과거에도 늘 그랬어요. 이러한 강도 체크에 던졌던 사람들은 무조건 후회를 한다고요. 자, 끝까지 들고 왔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부러워하는 대상이 됐다고요. 자, 이번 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여러분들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재단 바이백 소각, 거래소 상장 가능성, 차트, 시그널, 파트너십, 루머까지 굉장히 많은 자료들 어, 직접 첨부해서 보여드리면서 이번에 상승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다라고만 여러분들 생각을 하십시오. 단순한 반등 아닙니다. 역사적 변고점이 될 수 있는 정확히 아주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자, 저는 이 모든 자료도 다 준비해 뒀습니다. 그리고 뭐 좀 혹시나 오늘 영상 처음 분, 보신 분들 있죠. 자, 이분들한테 좀 전달할 내용이 있거든요. 잠시만요. 자, 이런 정보 여러분 굳이 영상을 찾아내서 받으시는 분들이 가장 느린 거고요. 원래 영상 찍기 전에 무조건 저는 이 채팅방에다 올립니다. 이게 뭐냐면은 저 혼자 하는 방이에요. 저 혼자 말을 하는 방인데 여러분들이 볼 수는 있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갖고 제가 요놈 어떻게 하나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로 많은 큰 도움 될 거예요. 자, 제가 실제로 들어가는 애들만 제가 메모장처럼 적어 놓는 거니까 어, 영상 보신 분들, 어, 나도 궁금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초대해드려. 뭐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 여러분, 여러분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충분히 잘할 수 있고 안전하게 할 수 있고, 특히나 이런 장에서는 이런 정보를 알고도 가만히 있는 게 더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들. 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관심 가시는 분들이 있죠. 자, 무료로 그냥 알려드리는 거니까 문자 주십시오. 어, 아래 제 번호 있죠. 문자 주시면 되고 우리 정상에서 한번 만납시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반드시 익절한다 코인부 장관이었습니다.